이진숙 전 위원장 유튜브와 방송 출연을 통해 정치적 발언을 이어가며 논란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선거법 및 공무원법 위반 혐의로 경찰이 자택에서 체포했습니다. 소환 요구에 응하지 않은 점이 영장 발부 사유였다고 합니다. 이 전 위원장은 정치적 의도가 개입된 수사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은 공직자의 중립성 논란과 함께 향후 정치권에 큰 파장을 일으킬 전망입니다. 당신은 이번 체포를 어떻게 보시나요?
전쟁입니다. 이 말을 한, 한 여성이 떠오르네요. 이재명이 시켰습니까? 정청래가 시켰습니까? 아니면 개딸들이 시켰습니까? 방송통신위원회라는 기관 하나 없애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저 이진숙한테 이렇게 수갑을 채우는 겁니까? 어, 제가 이전에 했던 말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들려드립니다. 민주당과 좌, 좌파 집단은 민주당과 좌파 집단은 우리가 상상하는 모든 일을 하는 집단이다.